십억 여기 있어. 난숙이 트럭 뒷문을 열었어요. 검은 가방 안에 현금이 빼곡했습니다. 건양백화점 지하 주차장 새벽 다섯 시. 형광등 불빛만이 차갑게 두 여자를 비췄어요. 정원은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확인했습니다. 오천만 원권 다발이 스무 개. 이게 진짜야? 정원의 마음속에서 불안과 의심이 충돌했어요. 사모님, 정말 주시는 거예요? 정원이 물었습니다. 난숙이 냉소했어요. 공짜는 없어. 이 돈으로 세훈이랑 결혼식 올려. 대신 주영채 행세는 오늘로 끝이야. 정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럼 전 누가 되는 건데요? 난숙이 서류 봉투를 던졌어요. 차정원으로 돌아가는 거지. 건향 주식 삼 퍼센트? 꿈도 꾸지 마. 정원은 가방을 움켜쥐었습니다. 손톱이 가죽에 파고들었어요. 이대로 끝낼 순 없어. 알았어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녹음기를 꺼냈어요. 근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난숙의 눈썹이 올라갔습니다. 뭔데? 정원이 녹음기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이십오 년 전 그날 주상철을 내가 죽였어. 난숙의 목소리가 주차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난숙의 얼굴이 굳었어요. 내 이썩은. 정원이 비웃었습니다. 삼 일 안에 건향 주식 십 퍼센트 안 주면 경찰서 갑니다. 선택하세요, 사모님. 난숙의 마음속에서 분노와 공포가 폭발했어요. 이년이 감히. 넌 지금 날 협박하는 거야? 난숙이 정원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정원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협박이 아니라 거래예요. 삼 일. 딱 삼 일만 드릴게요. 난숙이 정원을 밀쳤습니다. 정원은 비틀거리며 차에 기댔어요. 좋아. 삼 일 후에 답 줄게. 난숙이 돌아섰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멀어졌어요. 정원은 가방을 안고 무릎에 힘이 풀렸습니다. 해냈어. 드디어. 정원의 마음속에서 희열과 두려움이 뒤섞였어요. 하지만 정원은 몰랐어요. 십 미터 떨어진 검은색 벤츠 안에서 영채가 이 대화를 전부 듣고 있었다는 것을. 영채의 손에는 녹음 중인 핸드폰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언니, 재미있는 거래네. 영채가 혼잣말을 중얼거렸어요. 창밖으로 정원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삼 일? 충분해. 영채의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핸드폰 녹음 파일이 저장됐습니다. 일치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정원과 한혜라는 친모녀 관계입니다. 헤라가 디엔에이 결과지를 구겼어요. 건양가 서재, 벽시계 소리만 똑딱거렸습니다. 태석이 헤라의 어깨를 잡았어요. 여보, 진정해.
혜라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십오 년 전 쓰레기통에 버린 그 애가 내 며느리였어. 혜라의 마음속에서 죄책감과 충격이 휘몰아쳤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결과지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태석이 혜라를 안았습니다. 이젠 어떻게 할 거야? 혜라가 태석을 밀어냈어요. 세훈이한테 말해야 해. 정원이가 누군지, 저 애가 얼마나 위험한 애인지. 혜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 딸이 날 무너뜨리려고 왔어. 그때 문이 열렸어요. 정원이 서 있었습니다. 어머님, 저 있잖아요. 혜라와 정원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정원이 한 걸음 들어왔어요. 저 사실 주영채가 아니에요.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혜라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어요. 알아. 정원이 놀라 혜라를 봤습니다. 어머님. 혜라가 정원에게 다가갔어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찰싹. 혜라의 손바닥이 정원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정원은 비틀거렸어요. 어떻게 감히 엄마 앞에서 거짓말을 해. 혜라가 소리쳤습니다. 정원은 뺨을 감싸며 울먹였어요. 죄송해요. 하지만 전 복수하고 싶었어요. 정원의 마음속에서 분노와 슬픔이 터져나왔어요. 어머니가 저를 버렸잖아요. 쓰레기통에. 이십오 년 전에. 혜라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주저앉았어요. 나도, 나도 미안해. 혜라가 울었습니다. 널 버려서 엄마 자격 없는 거 알아. 정원도 무릎을 꿇었어요. 두 사람은 바닥에 앉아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 정원아. 혜라가 정원을 끌어안았어요. 정원도 혜라를 껴안았습니다. 모녀는 서로의 품에서 오열했어요. 혜라의 마음속에서 회한과 모성이 폭발했습니다. 정원의 마음속에서는 증오와 그리움이 뒤엉켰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몰랐어요. 복도에서 세훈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을. 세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정원 씨, 거짓말이었어? 세훈이 중얼거렸어요. 핸드폰을 움켜쥐었습니다. 주영채가 아니라고. 세훈의 마음속에서 배신감이 밀려왔어요. 뒤돌아 복도를 걸었습니다. 발소리가 멀어졌어요. 서재 안에서는 모녀의 오열소리만 울려 퍼졌습니다. 태석이 창밖을 바라봤어요. 이제 시작이구나. 태석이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주머니 속 편지를 만졌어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태석의 손에 든 편지에는 또 다른 비밀이 적혀 있었다는 것을. 정원의 진짜 아버지는 차기범이 아니다. 어머니, 저예요. 진짜 주영채. 영채가 혜라 앞에 무릎 꿇었어요. 건향가 응접실 샹들리에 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헤라는 영채를 내려다봤어요. 증거 있어? 헤라의 목소리가 냉정했습니다. 이 애도 거짓말쟁이일 수 있어. 영채가 사진을 꺼냈어요. 어머니, 제 엄마는 공난숙이에요. 저 정말 주영채예요. 사진 속에는 어린 영채와 난숙이 있었습니다. 파리 에펠탑 앞에서 찍은 사진. 영채의 얼굴이 선명했어요. 헤라가 사진을 받아들었습니다. 이건. 그때 문이 벌컥 열렸어요. 정원이 뛰어들어왔습니다. 거짓말. 저 여자는 가짜예요. 정원이 소리쳤어요. 영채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언니, 이제 그만해. 영채가 정원을 노려봤어요. 넌 이미 들켰어. 헤라 어머니도 다 알고 계셔. 정원이 헤라에게 달려갔습니다. 어머님, 저 여자 말 믿지 마세요. 진짜 영채는 제가. 헤라가 손을 들어 정원을 막았어요. 둘 다 닥쳐. 헤라의 외침이 응접실을 울렸습니다. 두 여자가 입을 다물었어요. 침묵. 헤라가 두 여자를 번갈아 봤습니다. 누가 진짜지? 헤라의 마음속에서 혼란이 소용돌이쳤어요. 디엔에이 검사해. 둘 다. 헤라가 선언했습니다. 영채가 미소 지었어요. 좋아요. 전 당당해요. 영채의 마음속에서 확신이 차올랐습니다. 엄마가 이미 다 준비해뒀으니까. 정원은 창백해졌어요. 어머님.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그럼 내가. 정원의 마음속에서 공포가 밀려왔어요. 헤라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진짜만 이 집에 남아. 가짜는 나가. 영채와 정원의 눈빛이 부딪혔어요. 영채는 여유로웠습니다. 정원은 필사적이었어요. 어머니, 검사는 언제 하죠? 영채가 물었습니다. 헤라가 대답했어요. 내일 아침 아홉 시. 건양병원에서. 정원이 주먹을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파고들었어요. 알겠습니다. 정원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방법이 있을 거야. 분명히. 영채가 돌아섰어요. 그럼 내일 뵙죠, 어머니. 그리고 영채가 정원을 힐끗 봤습니다. 가짜 언니. 영채가 나갔어요. 하이힐 소리가 복도에 울렸습니다. 정원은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헤라가 정원에게 다가왔습니다. 정원아. 헤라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정원을 껴안았습니다. 걱정 마. 엄마가 지켜줄게. 하지만 헤라의 마음속에서는 불안이 커져갔어요. 과연 내가 정원을 지킬 수 있을까? 정원은 헤라의 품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내일까지 방법을 찾아야 해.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더크라운 캐피털 사무실에서 난숙이 이미 디엔에이 검사 결과를 조작해뒀다는 것을. 난숙이 서류를 보며 웃었습니다. 영채, 넌 이미 이겼어. 난숙의 손에는 가짜 디엔에이 결과지가 들려 있었어요. 주영채 일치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원 씨, 거짓말이었어요? 세훈이 정원을 몰아세웠습니다. 건양백화점 옥상, 바람이 차갑게 불었어요. 정원은 난간에 기댔습니다. 세훈 씨, 설명할게요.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세훈이 비웃었습니다. 뭘 설명해요? 주영채 행세한 거? 우리 집안 속인 거? 세훈이 한 걸음 다가왔어요. 날 속인 거? 세훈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믿었는데, 사랑했는데. 세훈의 마음속에서 배신감이 폭발했어요. 정원이 울먹였습니다. 처음엔 복수였어요. 정원이 고백했어요. 근데 세훈 씨 만나고 진짜로 사랑하게 됐어요. 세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랑? 거짓말로 시작한 게 사랑이에요? 세훈이 돌아섰어요. 정원이 세훈의 팔을 잡았습니다. 제발 날 버리지 마. 정원의 눈물이 떨어졌어요. 세훈이 손을 뿌리쳤습니다. 미안해요. 전 거짓말쟁이와는 못 살아요. 세훈이 걸어갔습니다. 정원은 그 자리에 멈춰섰어요. 끝이야, 모든 게 끝이야. 정원의 마음속에서 절망이 밀려왔습니다. 정원이 난간 위로 올라갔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었습니다. 아래로 도로가 보였어요. 그럼 난 죽을래요. 정원이 소리쳤습니다. 세훈이 돌아봤어요. 정원 씨. 세훈이 달려왔습니다. 정원의 손을 잡아당겼어요. 두 사람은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세훈이 정원을 껴안았어요. 미쳤어요? 왜 이래요? 세훈이 소리쳤습니다. 정원이 세훈 품에서 울었어요. 살려줘요. 제발 날 버리지 마요. 정원이 울부짖었습니다. 세훈도 정원을 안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바보. 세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 사람 없이는 난 못 살아. 세훈의 마음속에서 사랑과 분노가 뒤엉켰어요. 죽지 마요. 제발. 세훈이 정원을 더 세게 안았습니다. 정원도 세훈을 껴안았어요. 두 사람은 옥상 바닥에 앉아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해가 기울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몰랐어요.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하늘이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을. 하늘은 옥상 문 뒤에 서 있었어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파고들었어요. 정원 씨. 하늘이 중얼거렸습니다. 난 안 돼요?
하늘의 마음속에서 질투와 고통이 밀려왔어요. 하늘이 돌아섰습니다. 계단을 내려갔어요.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옥상에는 정원과 세훈만 남았어요. 세훈이 정원의 얼굴을 들어올렸습니다. 다시는 이러지 마요. 세훈이 말했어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요, 사랑해요. 정원이 속삭였어요. 세훈이 정원의 이마에 입을 맞췄습니다. 나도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하늘의 핸드폰에는 방금 전 장면이 고스란히 녹화되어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영상이 곧 난숙에게 전송될 거라는 것을. 이십오 년 전 주상철 살인사건, 진범은 공난숙입니다. 기범이 조사관 앞에 앉았어요. 경찰서 조사실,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조사관이 물었습니다. 증거 있습니까? 기범이 유에스비를 내밀었어요. 제 딸이 모았습니다. 난숙 씨가 주상철을 죽이는 씨씨티비, 통화 녹음, 모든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조사관이 유에스비를 받았습니다. 컴퓨터에 꽂았어요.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화면 속에서 난숙이 주상철을 밀었어요. 주상철이 계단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난숙의 얼굴이 선명했어요. 조사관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건 결정적 증거네요. 한편 건양가에서는 혼돈이 벌어졌어요. 현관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형사 두 명이 들어왔어요. 공난숙 씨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 형사가 수갑을 꺼냈습니다. 난숙이 뒤로 물러섰어요. 나요. 난 안 했어. 난숙이 소리쳤습니다. 이럴 수가, 증거를 다 없앴는데. 난숙의 마음속에서 공포가 폭발했어요. 영채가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엄마, 엄마. 영채가 울부짖었어요. 난숙이 끌려갔습니다. 영채야, 엄마 믿어. 난숙의 목소리가 멀어졌습니다. 현관문이 닫혔어요. 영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엄마. 영채의 마음속에서 절망이 밀려왔어요. 헤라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경찰차가 떠났어요. 드디어 끝났구나. 헤라가 중얼거렸습니다. 태석이 헤라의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이제 평화가 올 거요. 한편 건양가 정원에서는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정원이 세훈의 손을 잡고 걸었어요. 장미꽃이 만개했습니다. 세훈 씨, 이제 전 차정원으로 살래요. 정원이 말했습니다. 거짓말 안 할게요. 진짜 나로 살게요. 세훈이 미소 지었어요.
저도 당신을 믿을게요. 세훈이 정원을 안았습니다. 정원도 세훈을 껴안았어요. 사랑해요. 정원이 속삭였습니다. 세훈이 정원의 얼굴을 들어올렸어요. 나도요. 두 사람은 키스했습니다. 장미 향기가 바람에 날렸어요. 햇살이 따뜻했습니다. 이제 행복할 수 있어. 정원의 마음속에서 평화가 찾아왔어요. 하지만 건양가 서재에서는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헤라가 책상 서랍을 열었어요. 낡은 편지 한 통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지? 헤라가 편지를 펼쳤습니다. 글씨가 희미했어요. 천천히 읽었습니다. 헤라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이럴 수가. 편지를 떨어뜨렸습니다. 종이가 바닥에 펄럭 떨어졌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정원아, 넌 차기범 딸이 아니야. 넌 태석의 친딸이야. 헤라의 손이 떨렸습니다. 정원이가 태석의 딸. 헤라의 마음속에서 충격이 휘몰아쳤어요. 헤라가 창밖을 봤습니다. 정원과 세훈이 키스하고 있었어요. 안 돼, 그럼 정원이랑 세훈이는. 헤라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남매야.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이 비밀이 곧 건양가 전체를 무너뜨릴 거라는 것을. 그리고 더 큰 전쟁이 시작될 거라는 것을.